혹시 가방 가져오셨나요?
아, 가방이요? 갑자기. <laughs> 요거는 이제 집 카드키 같은 거 같고, 그리고 이제 다 끝났는데. <laughs> 아, 저 완전 계획적이어가지고. 예.
계획적이신데.
<laughs> 지금 말이 안 맞나?
원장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예, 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다가가세요, 원장님? <laughs> 원장님 오늘 컨텐츠 하나만 하려고 하는데 혹시 가방 가져오셨나요?
아, 가방이요? 아, 근데 이게, 좀 그런데? 갑자기. <laughs>
혹시 오늘 가방 가져오셨습니까?
없진 않은데, 조금 시간을 주시면, <laughs> 마음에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니까. 네.
알겠습니다. 원장님.
아, 예. <laughs> 아이고. 근데 카메라 생각보다 되게 크네요. 아, 예.
<laughs> 원장님 시간을 달라고 하셨는데, 네, 오늘 많이 신경 쓰고 오신 겁니까?
부담스럽긴 한데. <laughs> 예. 그래서, 네. 네, 조금 나름 신경을 쓰긴 썼는데, 뭐 어떨지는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
오늘은 가방 챙겨오셨죠?
아, 가방이요. 근데 제가 이거는 진짜 늘 들고 다니는 거여가지고, 치는 것처럼 보이긴 할 것 같은데, 네. 네, 가방은, <laughs> 이건 이제 제가 평상시에 들고 다니는 가방인데,
평소에 스타일이나 옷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는 원장님이니까 <laughs> 가방에는 뭐가 들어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, <laughs> 일단은 뭐 가장 흔하게들 많이 들고 다닐 텐데, 예, 예, 이어폰, 예, 예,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, 예.
어, 요즘 뭐 즐겨 들으세요?
근데 저 워낙 다양하게 듣다 보니까 옛날 일본 음악도 좋아하고요.
음,
뭐 가요 좋아하고 발라드 좋아하고 걸그룹 노래도 좋아하고.
아, 그래.
<laughs> 요거는 이제 집 카드키 같은 거 같고, 그리고 이제 다 끝났는데. <laughs> 아니, 근데, 진짜 실제 이래가지고, 예, 예, 이제 두 개가 더 있고.
설마요. 아니, 원장님, 지갑 두 개, 그런데도 피부가 좋으신데요, 역시.
아니, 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좋지는 않은데.
원장님 마스크 벗어서 한번 보여주시면
아, 피부 좋으신데.
아니, 이런 또, <laughs> 지금, 얼굴이 너무 빨개지는데.
보여줘! 보여줘!
어디까지 얘기했더라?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향수. 예, 예.
아,
아, 요거는 그냥 이제 뭐 구강 청결제라고 해야 되나? 예, 그래서, 예.
청결제. 너무 심플한데요, 지금?
정말 안에 없는지 한 번만 인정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제가, 아니, 진짜로, 진짜로. 예, 예, 아니, 제가 원래 뭐 손에 뭘 들고 다니는 걸 싫어해가지고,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우산도 웬만하면 비와도 살짝 이렇게 뛴다든지 뭐 하여튼, 예,
이쪽으로 한번
음.
저는 개인적으로 <laughs> 그렇다. 그래서 우산도 안 들고 다니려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컨텐츠가 안 나올 것 같기는 한데. <laughs>
원장님 P이신가요?
아, 저 완전 계획적이어가지고, 예, 예.
계획적이신데.
<laughs> 지금 말이 안 맞나? 예.
아니, 그럼 원장님, 그러면 이 가방은 되게 조금 돼 보이거든요.
네, 네.
조금 돼 보이는데.
뭐 대단한 건 어떻게 싼 거, 이게 보면 이제 메르스라고, 예. 뭐 쌉니다. 이거 진짜 <laughs> 가죽인지도 잘 모르겠고. 예.
아니, 저는 이제 원장님 스타일 보고 조금 이제 물건도 많고 약간 무력이 있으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평소 무력이 없으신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아니요, 저. 아니요, 뭐 돈 좋아하고 <laughs> 뭐 좋아하는 거 많은데, 아, 물건 요즘 MZ들이 많이 한다는 조깅을 저는 이제 좀 오래됐는데, 조깅화를 이렇게 이제 이쁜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한다든지, 굳이 치면 신발을 운동화 이렇게 비싼 거는 절대 아니고요.
아니, 물건 수집, 물건 수집. 네. 음. 네.
예.
원장님, 그 휴대폰 갑자기 그 배경화면이 궁금해요.
예. 예. 아, 배경화면 이거 별다른 게 없어서 이제, 아, 이거 아들 사진으로, 누구나가 그렇듯이 <laughs> 병원에서 이제 어쨌건 이제 서울 갈 때는 다른 가방을 메고 가거든요.
네. 네, 배경화면 뭘로 해놓으셨나요? 아들 사진.
네, 제가 요 가방을 이제 딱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딱 메고 댕기거든요. 예.
서울 가실 때 이렇게 딸랑?
예, 저는 이렇게 딱 하고, 예, 조금 설명을 하면 이거 뭐 누구나 아는 목베개인데,
딸랑. <laughs> 진짜요? 야.
착용샷 한번 보여주세요.
자격샷.
아, 진짜 해야 되나요? 예, 그냥 이렇게 딱 차고, 예, 이거를 끼고 <laughs> 이제 안대를 착용하고, 예, 그렇게 이제, 예,
목베개? 안돼 하고.
이제 누우시는 건가요?
예, 이렇게 딱 있으면 처음 이렇게 이제 이런 식의 유튜브를 한번 찍는데 아무 말이나 그냥 하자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. 예.